상상길. 상상길이란다, 상상.
아이폰 프로를 17만 원에 사는 방법이래.
그래봐.
새해에는 착한 동생이 되어볼게.
어, 그래.
구라지롱.
<laughs> 미쳤나? <laughs> 창동 종합상. 와, 이렇게 사람이 많았나?
아니, 이렇게 없었는데?
오늘 왜 이렇게 많아지? 뭔가 활성화가 됐나 다시?
그런가?
어, 사람 없었잖아. 작년까지만 해도.
뭐야, 맛있는.
여기다. 6.25.
여기 다 6.25.
6.25 진짜 오랜만인데?
와우. 화분 받침 떡볶이.
6.25 떡볶이.
<coughs> 다리 없어? 어, 3명이야, 3명.
아, 세 명이에요.
어. <laughs>
맛있겠다.
처음에 네 명이라 그랬지?
누군데, 한 명은? 한 명은 누군데?
동수?
동수.
순대랑 튀김도 먹어야 되겠구만.
사람들 전부 다 뭐야? 이렇게.
아니야, 세 명이 이렇게
우리 국물 떡볶이랑.
어.
순대? 아니면 튀김.
순대도 먹자. 나 순대 먹고 싶다.
그래? 그럼 국물 떡볶이랑 순대랑 튀김?
순대. 튀김도 먹을 거야?
어. 튀김도 조금만.
1인분이네.
응.
그 사진이 더 새빨갛게 나오지? 이 봐봐, 색깔이.
맛있겠다.
먹을까?
먹자. 오랜만에 먹는다, 진짜.
이거는 국물이랑 같이 떠 먹어야 돼.
내가
이 사진 엄청 색깔이 선명한 색깔하게 나왔어.
먹어보자.
아, 나 중앙이 아닌가 봐. 얘네들 이렇게 기울어. <laughs> 중앙이 아니었어.
좀 매워, 근데.
계란 안 부숴?
계란은 좀 먹고 나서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로 부숴야 돼.
어. 어. 아, 하이라이트로.
응.
아, 오뎅 맛이 변했다더만 그대로구만.
조금 달라, 조금.
조금 달라?
응, 내가 어렸을 때랑은 조금 달라.
아, 그거 형님, 형 그거. 응.
아, 이렇게 하면 국물이 부서지니까 먹여야겠다.
응. 노른자가 들어가야지.
이게, 그래서 원래 좀 깨끗한 사람들은 같이 먹기 좀 찝찝한 음식이지.
응. 아, 엄청 싫어할 거야, 아마.
숟가락으로 계속 퍼먹어야 되니까. 아, 사실 내가 조금 그래.
맞나?
<laughs> 하지만 먹겠어. 사실 두 개를 시킬까 하다가.
아, 그래서 두 개 물어본 거가.
어. <laughs>
또 없나?
역시 이거지.
나도 좀 먹어봅시다.
맛있다.
나 오랜만에 먹어도 맛있다.
옛날에는 국물이 약간 더 좀 진했던 것 같아, 나는. 양념도 진하고.
좀 걸쭉했던 느낌들은 나.
지금은 이게 좀 더 물 같아.
근데 화분 받침은 여전하다. 옛날이나 지금이나.
내 사랑 김말이.
사진 안 찍고?
사진? 아우, 손 진짜 많다, 이거. 어?
먹어도 돼?
맛있는 부위.
순대를 먹어요.
어.
내가 먹을게 이거.
응.
간 하나만 먹어봅시다.
다시 먹을 순 없어요. <laughs>
아, 식혜 맛있다.
내가 먹.
응. 아, 잘 먹었다. 6.25 떡볶이. 가자꾸. 이제 뭐 먹을 거니?
여기서? 김밥.
김밥? 아, 맞다. 할매꼬막이.
김밥이
주문하고 조금 볼일 좀 보고 오실랍니까?
오래 기다려야 돼요?
아니, 한 10시 줄 정도 싸고 하면 되는데.
많이 싸야 된다. 먹어볼래?
먹자.
응.
그럼 좀 구경 좀 하고 오자, 그러면.
몇 줄 할 거예요? 1인분에 5줄이거든요. 5줄에. 계산하고 갔다 4,000원이. 자르기에.
이거 초코 있는 거.
이 먹는 색종이라고, 이게?
이거 먹는 색종이야.
맛 없더라.
그림도 그릴 수 있나, 이게?
이게 진짜 건데?
맛 없더라.
그림을 그린다고? 종이야, 종이.
아폴로 하나 살까?
되게, 이 아폴로 맛나, 이거.
어?
이거 먹어봐.
맛 없더라.
아, 추억의 과자들이구만.
안녕, 돼지야. 작작 먹어.
이게 유행이라고?
이게 엄청 유명한 눈알 젤리, 지구 젤리잖아.
먹는 거야?
아,
아, 나름 유튜버란 사람이 이걸 모른단 말이야?
이거 얼만데? 이거 한 개 사봐봐.
2,000원.
<gasps> 한 개 2,000원이야,
어, 이거.
먹는 거 맞냐고.
하나 사보자. 하나만 사라.
띠용, 안 돼. 비싸. 먹지 마. <laughs>
나는 빨간 눈알.
아, 지구 젤리.
응.
하나 먹어보자.
맛이 없다, 오빠.
아, 맛이 없나.
<laughs>
응.
맛으로 먹는 게 아닌 것 같아, 이거.
어? 그거네. 코어 젤리.
이게 우리나라 나오나 봐.
우리나라 그거.
응.
이 작년에 유튜브 유행했잖아. 코어 젤리.
응, 쿄 젤리.
어. 7,000원이네.
이게
김밥.
호떡, 호떡.
어?
어. 응.
많이 파세요.
어, 녹차 호떡인가?
따뜻하나?
응.
잘 안 먹는다.
맛있나?
맛있다.
아시아?
근데 아직 꿀이 안 나왔어.
<laughs> 밀양 갔을 때도 <laughs> 그냥 껍데기만 먹고.
밀가루야. 가는 길. 어, 건물에 그림 그려져 있는 거 봐봐.
어? 그러네. 옛날 예술 같단 느낌이. 맞지?
약간 밤에 오면 엄청 무서울 것 같아.
역시 영재시랑은 달라.
<laughs> 그래?
려도. 고로케 카페 려도.
치즈,
저 형님 먹겠는데 배불러서 안 먹을 하더만.
저 3개 먹자. 뭐 먹을 건데?
일단 갈비는 무조건 먹고.
나 갈비 먹을 거야. 꽃게맛살이랑요, 갈비랑요. 오빠는?
나도 갈비.
갈비 맛있죠?
갈비에 저도 맛있다고 <laughs> 할 수 있는데 안 드셔보셨죠?
응. 네, 안 먹어봐서.
처음 봤어요 오늘.
갈비.
꽃게 옷맛살, 갈비.
꽃맛살. 갈비. 갈비.
아, 소고기도 있다.
소, 소.
소갈비.
소.
<laughs> 까봐봐.
까봐?
속을 한번 보자.
내가 생각에 처음 먹으면 전복 먹을 것 같아.
불고기가 들어있다.
정말 맛있겠네.
갈비만두 같은 거.
중앙이 나오네.
커피가 나왔다.
맛봐봐 먼저.
려도.
먼저 먹어보라는데.
어.
편집하지 마. 먼저 먹으라고 한 말.
어.
다시 말해봐. 먼저 먹어보라고.
먼저 먹어봐. <laughs> 내가 얘기했잖아.
자른다고.
안 자를게, 안 자를게. 이번엔 진짜 안 자를게.
<laughs> 남의 거 식탐하는 여자 된다고 자꾸.
가끔 이거 이렇게 하면서 어? 내 건데 이러고 할 거야.
하나를 보면 열을 난다는데.
악마의 편지.
<laughs>
<laughs>
사람은 바꿔 쓰는 거 아니라며.
어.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.
난 안 바꿔도 잘 살는 거야. <laughs> 아, 뜨거워.
물 뜨거워. 잘 넣었어 그냥. 됐다? 뭐 들어간 거야?
감자랑 이게 샐러드.
아, 그냥 맛살.
음,
내가 좋아하는 그 들어가 있네.
근데 부드럽다. 맛있.
쉐이크 나왔다. 우와,
와.
나 이거 먹을 걸.
맛있게 드세요.
<laughs> 빨대가 좀 얇은 거네.
저희가 다른 색소나 이런 게 안 들어가고 딸기하고 우유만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단 거 좋아하시면 조금 단맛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.
네. 아, 네, 괜찮아요. 감사합니다. 내가 딸기 들어갔다 시켰어.
어, 5월달에 따놓은 딸기.
음,
그래. 색소 하나도 안 들어간 맛있다.
영재도 괜찮겠네. 그렇게 저거 같지 않다.
맛있다.
적당하다.
음,
머리 아파.
응.
아, 맛있다.
한 입 먹어봐봐. 완전 다른 맛이야. 맛있다.
당기신 좀 덜 달겠네.
괜찮아?
자, 까봐라.
응?
자다, 낮잠 자고 일어나서 바로 다시 김밥.
못 먹게 한다.
보자, 어떻게 생겼노? 이게 그렇게 유명한 집이라고?
이렇게. 어,
냄새 좋더라.
여기도 방송 나왔나?
방송 나왔는지
아까
어,
모르겠는데 나오실 때 약간 이렇게 아무것도 안 들었어.
적혔던 아닌가?
별거 안 들어있네, 진짜.
오뎅이랑 근데 먹어봐.
맛있다.
맛있나?
맛있지?
<laughs> 머리가 엉망이 돼 있듯이.
<laughs>
<laughs>
이거
어?
물.
가위바위보에서 물 진 사람 물 뜨거자.
이거 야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어?
가위바위보.
형님 또 오세요. <laughs> 아, 좀 가볍네, 김밥이.
맛있지?
괜찮다.
그냥 뭔가 상큼한 김밥 맛?
단무지 김밥 같다, 그냥. 이게 마약김밥이라고?
이게 이런 거 5줄에 4,000원이라고.
음, 음, 괜찮다.
음.
이거랑 육개장 컵라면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응. 음.
맛있다. 김밥 맛있다. 이 조합이 너무 식감이 너무 식감하고 맛이 너무 딱 맞는 것 같아.
응.
조합이.
그래.
그러니까 되게 무거운 것도 아니고 맛있지. 근데 할머니들이 싸는 게 맛있다니까, 진짜.
오늘 먹방 여기까지.
응?
안녕. 너무 많이 찍었다 오늘. 배도 부르고. <laughs> 그래, 안녕.
바보 같아.